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고 믿어라. 이때 당시만 해도 정치적인 압박을 받고 백성들이 굉장히 불쌍하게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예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병도 고쳐주고 먹을 것도 해결해주고 또 저들의 모든 죄도 용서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갖다가 아, 예수님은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예수구나 해가지고 정치적인 예수를 믿었고, 아, 우리 먹을 것을 챙겨주는 분이구나 하고 육신적인 예수를 믿고, 어떤 신비를 경험하는 신비주의 예수를 믿고, 사람마다 다 예수를 갖다가 자기 나름대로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믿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필요한 예수, 먹을 것 주면은 먹을 것 주는 예수를 믿고, 병 고쳐주는 병 고쳐주는 예수를 믿고, 이런 예수를 믿다 보니까는 예수님을 갖다가 오해하고 잘못 믿는 일들이 지금도 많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봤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믿대? 그렇게 물어봤을 때 그러잖아요. 세례 요한이래요, 예레미야래요, 뭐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그러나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물어봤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했을 때 바요나 시마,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그 한마디로 네가 예수를 올바로 믿고 있다 하고 그렇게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올바로 믿으려면은 제일 먼저 영의 눈을 떠야 돼요. 영의 눈. 그러니까 영의 눈이 떠지지 않으면은 예수님은 우리 육신의 눈으로, 육신의 생각으로 예수님은 알 수 있는 분이 아니고, 육신의 어떤 눈으로 보면은 예수님은 한낱 초라한 인간인 뿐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우리는 영의 눈을 떠서 이제 예수님을 봐야 되는데, 세 가지 우리가 눈을 떠야 되는데, 세 가지 눈을 뜨는데 육신의 눈도 떠야 되고 지식의 눈도 떠야 되고 영적인 눈도 떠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눈이 말이에요. 영적인 눈이란 말이에요. 이 영적인 눈. 그래서 이 영적인 눈이라는 것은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 응? 우리도 육신의 눈도 떠지니까 세상이 보이고, 육신의 눈이 떠지니까 우리가 이런 자연도 보고 그러듯이 영의 눈도 떠져야, 육신의 눈이 안 떠지면은 이 아름다운 세상을 못 보잖아요. 그러듯이 영의 눈이 떠지지 않으면은 뭐 하나님의 어떤 그 뜻을 모르고 영적인 세계를 모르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야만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왜 이 세상에는 지금 여러 가지 인간이 해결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그러다 보니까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이런 문제들이 왜 생기는가? 이런 거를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보지 않으면 모른단 말이에요. 정신병자가 왜 이렇게 많고, 이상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고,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상하고 잘못된 사람, 이게 영의 눈을 떠서 봐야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데, 육신의 눈으로 보면은 우리는 어, 나쁜 사람이라고만 자꾸 하는데, 영의 눈을 떠서 보니까 이 세상에는 이 사단이 존재하고 있고 이런 악한 영들이 인간들을 지배하고 있어서 인간들이 자꾸 사단에게 쓰임받고 우상숭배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정신병에 걸리고 이런 일들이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고, 마지막 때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멸망의 길로 가고 있고 이런 정신을 갖다가 엉뚱한 데 뺏기고 지금 살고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이제 처음에 고향에 가셨는데, 예수님이 고향에 갔더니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갖다가 인간적으로 보는 거예요. 응? 어? 저 목수의 아들 아니야? 응? 저 요셉의 아들 아니야? 요셉의 아들 아니야? 하면서 예수님이 가서 많은 능력을 행하고 기적을 베풀고 말씀을 전하는데 고향 사람들은 아주 예수님을 배척해 버린 거예요. 에이, 저 목수 아들 아니야. 저, 응? 하면서 아유, 저런 촌놈 아니야. 저 나사렛 촌놈 아니야. 그러니까 예수를 배척한 이유가 뭐냐면 영의 눈을 안 뜨니 못 뜨니까는 육신의 눈으로 보니까 인간적으로 보니까는 예수님은 그저 목수의 아들이고 나사렛 촌놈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 고향에서 예수님이 지금 배척을 당해서 고향에서 인정도 못 받고 고향에서 쫓겨나다시피 그렇게 합니다. 자, 유대인들의 실수가 뭐예요? 유대인들의 실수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네가 예수냐 이거, 네가 어떻게 하나님이냐 이거 인정 못하는 거예요. 죽어도 이 하나님으로 인정을 못하는 게 유대인들입니다. 그냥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응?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은 비록 마리아와 요셉에게서 태어났지만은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이란 말이죠. 그 하나님인데 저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저들이 뭐 믿음이 없는 게 아니고 저들이 뭐 성경을 모르는 게 아니고 얼마나 저들은 바르게 살고 성경을 인정하고 성경을 갖다 그렇게 많이 읽고 하고 하는데 유대인들은요 세계에서 제일 돈도 잘 벌고 뭐 굉장히 머리도 똑똑하고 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단 한 가지, 하나님으로 인정을 못 하겠다는 거예요. 응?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인데 어떻게 인정을 못하냐? 왜? 영적인 눈이 가려지니까는, 영적인 눈이 안 가려, 영적인 눈이 안 떠지니까는 절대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인 걸 모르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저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인 걸 모르고 저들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서 제일 고난을 많이 당한 민족이 유대인이고, 세상에서 제일 고통받는 민족이 저 유대인들이에요. 잘 되면서도 고통받고. 왜? 예수를 아직도 인정을 못해. 그러나 그 예수님은 하나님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성공하려면 반드시 영적 눈 떠야 돼요. 영적인 눈이 떠서 하나님이 누군가, 예수님이 누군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이거를 바로 알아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성공하고 신앙생활을 똑바로 할 수 있는 것이지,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예수님 우리 병 고쳐주는 분, 예수님 나 도와주는 분, 예수님 그냥 우리 구원해주는 분, 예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는 분으로만 알고 자기의 어떤 소원을 이루어주고 자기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자기 중심의 예수를 믿다 보니까는 다 자기만의 어떤 종교가 돼버린 거예요. 일본에 가면은 종교가 다 개인의 종교라고 그래요. 그래서 집집마다 다 종교가 있어. 집집마다. 다 믿는 사람이 다, 다 자기만의 신이 다 있는 거예요. 오늘날도 이 기독교가 예수님을 잘 모르니까, 자, 하나님도 한 분이고 예수님도 한 분이고 교회도 하나고 성경도 하나고 성령도 하나고 다 성경 하나인데, 믿는 사람 보면은 네가 믿는 예수 다르고 네가 믿는 예수, 예수 믿는 사람이 다 달라. 왜? 예수님을 잘 모르고 믿으니까 자기만의 예수를 믿는 거야. 자기만의 예수. 우리는 나만의 예수를 믿는 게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예수를 믿어야만이 우리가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죠. 구약 성경에도 아브라함이나 요셉이나 뭐 다윗이나 이런 사람들이 영의 눈이 떠졌기 때문에, 그 영적 눈이 열렸기 때문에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섭리를 받아들여서 믿음으로 승리했던 그 모습을 보죠. 오늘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이적을 베풀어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사복음서에 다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베풀어 주는 이유는 생명의 비밀, 생명의 비밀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바로 이 오병의 이적을 베푸는 생명의 주관자가 누구냐? 생명의 주관자가 바로 예수라는 사실을 여기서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응? 그러니까 우리 생명의 주관자가 예수예요. 그래서 생명의 비밀을 오늘 가르쳐주는, 어떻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오천 명이 먹고도 남는 일이 벌어집니까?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아무리 기적을 베푼다고 어떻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이렇게 음? 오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역사가, 우리 기독교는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지금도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 생명의 역사라는 것은 뭐냐? 생명은 바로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투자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쏟습니다. 그런데도 기독교는 계속 번성하고, 음? 주라 그리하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준다고 그러고, 내 것을 다 쏟아버리는데도 하나님은 더 채워주시고, 하나님 앞에 드렸는데 다 하나님은 더 복을 주시고 더 잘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오병이의 이적은 어린아이의 도시락이었어요. 어린아이가 자기 먹으려고 가져온 도시락 하나. 그런데 그거 하나를 주님의 손에 드렸더니 그 아이는 지금 먹을 거를 주님 앞에 드린 거예요. 그런데 그 자기 먹으려고 가져온 도시락 하나를 주님 손에 드렸더니 그거 가지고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이런 역사가 일어난 게 바로 기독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독교는 바로 생명의 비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예수님은 생명의 주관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으면요, 절대로 이 땅에서 실패하지 않고, 예수 믿으면 다 잘 될 수밖에 없고, 예수 믿으면 다 복을 받을 수밖에 없고, 예수 믿으면 우리는 날마다 풍성해질 수밖에 없다는 생명의 비밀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다. 예수님이 누구냐? 하나님 아버지시다는 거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다. 전능하신 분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이기 때문에 바로 인간의 필요한 것을 아시고, 아, 인간의 그 배고픔도 아시고, 인간의 고통도 아시고, 아, 저들이 지금 배가 고프구나.
응? 먹을 걸 줘야겠구나. 인간을 불쌍히 여기고 고통받는 자 고통을 해결해 주시고 병든 자 병들을 고쳐주시고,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오병의 이적을 지금 베풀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보면 나는 하늘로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했어요. 나는 하늘에서 이 생명의 떡은 너희에게 생명을 주려 한다. 그래서요. 이 떡을 먹어야 너희들이 생명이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냐면 내 말은 영이요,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거든요. 예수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의 떡을 먹는 거예요. 그 생명의 떡을 먹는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은 그 말씀이 영이고 생명이니까 우리에게 자꾸 예수 생명이 넘쳐나는 거죠. 요한복음 십 장에 십 절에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러 왔지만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주시되 더 풍성히 주려 함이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 주러 온 거예요. 근데 어떻게 생명을 주냐? 그 생명의 떡이 말씀이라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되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이 말씀이 오늘 우리를 살린단 말이죠. 응? 예수님의 말씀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이 전하는 이 말씀을 들을 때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더니 믿는 자 속에서 그 말씀이 역사했다. 응? 사도행전에 보면은 베드로가 전하는 말씀을, 응? 그 사람들이 말씀을 듣다가 성령을 받는 일이 일어나고, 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사모해야 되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영이 되고 생명이 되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축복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예수 믿으면 축복받는다. 예수 믿으면은 우리가 잘 된다. 예수 믿으면 이 땅에서 승리한다. 예수 믿으면 우리가 복을 받는다는데 어떻게 우리가 복을 받느냐? 어떻게 우리가 생명을 얻느냐? 어떻게 우리가 힘을 얻느냐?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밭에다가 씨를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길가닥, 길바닥 같은 밭에다 씨를 뿌셨던 말씀을, 씨앗을 뿌렸더니 새들이 와서 다 먹어버리고, 가시밭에 뿌렸더니 가시덤불에 기운이 막혀 자라지 못하고, 돌짝밭에 뿌렸더니 뿌리를 못 내리고, 좋은 밭에 뿌렸더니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을 맺는다고 하듯이 말씀은 이렇게 영이요 생명이요 축복이요 능력인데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이라 이거죠. 우리 마음의 밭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의 밭이 좋은 밭만 된다면, 옥토밭만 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얼마든지 축복이 되고 능력이 되고 생명이 되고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절대 변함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러잖아요. 말씀 들어도 뭐 말씀 아무리 들어도 소용없어. 이런 분들은 자기 마음이 길바닥 같으니까 말씀을 들어도 소용없는 거지. 마음이 옥토밭만 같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이 맺어지는 거지. 하나님 말씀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응? 내 심령이 문제지 하나님 말씀 문제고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할 말씀이에요. 마리아가 세상에 처녀 마리아가 응? 성령 임해서 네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잖아요. 아니, 세상에 처녀인데 처녀인데 지금 요셉과 약혼한 사이고 그런데 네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누가 그걸 믿고 누가 그걸 받, 그런데 그 마리아 그러잖아요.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에 그 마리아의 태에 예수가 잉태된 거예요. 그래 밭이 좋으니까 그 밭만 좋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얼마든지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은 얼마든지 기적이 나타나고 하나님 얼마든지 축복으로 나타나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오병이적을 베풀어 주니까 사람들이 막, 야, 예수님 대단하다. 예수님 쫓아다니면 우리는 야, 배부르겠다고 막 예수님, 예수님이 한적한 곳으로 기도하러 가실 때 제자들은 이제 배를 타고 이제 예수님께로 막 가려고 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막 바다에 막 풍랑이 막 일어난 거예요. 자, 풍랑이는 바다 위로 예수님이 이제 걸어오는데 예수님이 지금 왜 이런 일을 아직도 제자들은요 믿지 못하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 아직도 예수님을 예수님의 이렇게 기적을 베풀어주고 능력을 베풀어주고 예수님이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아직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그 오십이 절에 보면 그렇죠. 이는 저희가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해졌다. 아니, 방금 전에, 얼마 전에 능력과 기적을 체험했잖아요. 오병이적을 통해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강정을 남는 사건이 있은 다음인데도 벌써 마음이 둔해져 버렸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은요, 환경을 봅니다. 사람은 현실을 봅니다. 금방 능력을 체험했는데도, 금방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는데도 지금 어려움이 오니까, 지금 문제가 오니까 저들은 마음이 또 둔해져 가지고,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에게 믿음을 좀 심어주기 위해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아무리 뭐 기적을 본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여러 가지 많은 환난, 풍파, 고난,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렇게 겪어야만이 믿음이 생기는 거지, 뭐 능력을 받다, 기적을 받다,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막 이런 걸 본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내 속에서 생겨나야 되기 때문에 믿음이 생기려면 일단 우리 속에 가시덤불과 우리 속에 돌짝밭이 제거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풍랑이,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올 때 우리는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쏟아버리고 그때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편안한 길로 인도하지 않고 예수님이 배 타고 가는 제자들에게 풍랑이 일어나도록 그냥 허락한 거죠. 그래서 풍랑과 파도가 일어나는 이유는 저들을 어떻게 보면 시험하는 거잖아. 시험. 풍랑과 파도가 일어나게 한 것은 저들을 시험해가지고 너희들 시험이 올 때 예수님을 찾으라. 어려움이 오거든, 풍랑이 일어나거든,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갈 때 막 풍랑 일어나고 이 세상 살아갈 때 어려움이 오고 막 힘든 일이 올 때 예수님을 찾아라. 아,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병 이적을 베풀어 주셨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지. 예수님은 죽은 자도 살리셨지. 이런 걸 믿고, 아, 우리가 어려움 당했으니까 빨리 예수님을 찾아야겠구나. 우리가 지금 고통당해서 예수님을 불러야겠구나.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부르라고 지금 풍랑과 파도가 지금 일어난 거예요. 이게. 물론 예수님은 풍랑과 파도도 다 주관하는 분인데 그냥 풍랑과 파도가 일어나도록 주님이 지금 내버려 둔 거죠. 때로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려움 안 오게 할 수도 있고, 우리에게 고난이 안 오게도 할 수 있고, 우리에게 재앙이 안 오게도 할 수 있지만 때로는 허락하시는 이유도 있어요. 그 허락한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시험이죠. 그래서 예수님 찾아라. 그래서 어려움 오면 우리는 예수님 찾고, 힘든 일이 오면 예수님 찾고, 고난이 오면 예수님 찾고, 주여 살려주세요. 주여 도와주세요. 우리가 어디 웅덩이에 빠졌을 때 주여 도와주세요. 힘든 일 주여 도와주세요. 그러면 어디선가 어디선가 나타나시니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 응? 예수님은 만물의 주관자예요. 아무것도 없는 그 바다 위를 예수님은 걸어오시잖아요. 이제 우리가 앞도 막히고 뒤도 막히고 사방이 다 막혀서 이제 나는 죽을 수밖에 없고, 사방이 다 막혀서 이제 나는 아무것도 의지할 거 없는데 그때 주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주님은 시공간을 초월하니까 세상에 바다 위로 걸어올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제자들은 지금 막 파도가 일어나서 배가 막 뒤집히려고 하는데 바다 위로 누가 걸어오는 거예요. 이거는 보고서 막 유령이다. 예수님인지 모르고 유령이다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은 만물의 주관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딱 오셔서 바다 배 위로 오시니까는 풍랑이 그냥 잠잠해. 그럴 때 예수님이 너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내다 나다 두려워 말라. 한마디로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영접을 하라. 왜 예수님을 사람들을 자꾸 보고 믿으려고, 보고 믿으라, 보고 믿으려고. 그러나 성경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되도다. 말씀을 듣고 믿으라. 뭔가 보려고 하고 뭔가 나타난 걸 믿으려고 하지 말고 말씀을 듣고 믿으라. 거기서 세미한 음성이 내다 나니 두려워 말라. 예수님이 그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으라. 풍랑이 막 일어나고 환경이 막 어지럽히고 뭔가 사람들은 뭔가 기적을 베풀어 주기를 원하고 뭔가 능력을 베풀어 주고 원하고 뭔가 막 보여주세요. 뭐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죠. 뭔가 보여주면 믿겠습니다. 그런데 보고 믿으려고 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그 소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라는 거죠. 엘리야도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과 대결한 후에 이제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하니까는 도망가가에 그릿 시내가로 도망가가지고 하나님 나 좀 죽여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막 기적을 베풀어주고 능력을 베풀어주는데도 하나님은 안 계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나 세미한 음성 가운데 하나님이 계셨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시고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예수를 올바로 믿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구원이 있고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지. 이 땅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은 많아요.
다 예수 믿는다고, 기독교도 믿는다고 그러고 어디도 믿, 다 믿는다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게 다 믿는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다 믿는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올바로 믿어야 돼요. 성경은 성경의 주제가 예수님이 누군가를 말씀하고 있는 성경의 주제예요. 성경은 지금 예수님이 누군가 이걸 말씀하고 있거든요. 성경 육십육 권에 다 그 얘기예요. 그런데 성경을 가지고 엉뚱한 얘기를 합니다. 성경을 가지고 장사를 하고 성경을 가지고 이상한 짓을 하고 성경을 가지고 엉뚱한 짓을 해요. 성경은요, 예수가 그리스도니까 예수를 믿으라 그 얘기로 가득 찼는데 성경을 가지고 엉뚱한 길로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가 누군가, 아, 예수님 그리스도구나. 그분은 하나님이구나. 예수는 그리스도요. 예수는 하나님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성경을 어디를 읽어도 우리는 그걸 발견해야 돼요. 성경 어디를 읽어도 아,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예수가 하나님이구나. 그분은 만물을 창조하시는 분이구나. 그분은 창조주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늘 믿어야 돼요. 창조주 하나님이구나. 응? 제가 처음에 예수 믿을 때 저는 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 한 마디에 저는 예수가 그때부터 믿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분이 창조주라는. 응? 정말 예수가 창조주라면 우리가 못 믿을 게 뭐가 있어요? 창조주인데. 응? 그분은 모든 걸 만드신 분이요. 그분은 다스리는 분이요. 그분은 모든 것을 다 고치는 분이요. 그분은 온전케 하는 분이요. 창조주. 그러면 우리가 만물을 창조하는 분으로 우리가 믿어야 돼요. 그리고 창조만 한 게 아니라 다스리는 분이라고 했어요. 다스리는. 그래서 이 세상에 되어져 가는 모든 일들은요, 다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이러쿵저러쿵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손에서 다, 세상이 지금 하나님 손에서 움직여가고 있고 하나님 손에서 다스려가고 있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도 하나님 손에서 일어나는 거고, 재앙이 일어나도 하나님 손에서 일어나는 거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하는 거 전부 하나님이 다스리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 오늘 예수 잘 믿으면 다 하나님 여러분 보호해 줘요. 세상에 모든 일어나는 일들은요, 하나님 허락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뭐 재앙 일어나고 재난 일어나고 막 전쟁 일어나고 막 풍랑 일어나고 막 여러 가지 막 어려운 일이 막 일어나죠, 이제 앞으로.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다스리고 주관하고 있다고 우리는 믿어야 돼요. 우리가 그러니까 예수만 잘 믿으면은 다 보호받을 수 있고, 예수만 잘 믿으면은 어떤 재앙도 다 떠나가고, 이게 바로 우리 믿는 사람의 비밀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다스리는 분이라니까요. 응? 그러니까 심지어 사람의 마음도 다스리는 분이에요. 마음도. 이게. 그리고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잖아요. 응? 인간이 어떤 문제를 당하든지, 인간이 무슨 일을 당하든지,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병이 떠나고 어둠이 떠나고 흑암이 떠나고 저주가 떠나고 모든 질병이 다 떠나가고, 이런 일들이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일어나서, 오늘도 보니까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만져서라도 저들이 다 성함을 얻었다는 게, 예수님은 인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는 예수이기 때문에 우리는 평생 동안 예수님을 의지하고 믿고 바라고 주님만을 더 여러분이 소망하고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늘 말씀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자꾸 자기만의 예수를 믿, 우리는 자기만의 예수를 믿으려고 하면 안 돼요. 성경이 말하는 예수를 믿어야지. 자기 신을 만들고 자기 어떤 신앙관을 가지고 이러다 보니까는 기독교가 신앙들이 인간마다 다 달라, 다 달라. 이게 이 사람은 이렇게 믿고 저 사람은 저렇게 믿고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다 우리는 하나고 다 한 믿음을 가지고 한 소망을 가지고 천국은 하나고 예수님도 한 분이고 한 예수만을 믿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